달부동산 단속반입니다. 안되겠다, 밑장 까고 시작해야지. 도저히 부동산 전문가인 척 못하겠어. 존나 달단속반이 전문가 아닌 이유, 그리고 형들이 왜 존나 전문성 없어 보이는 복덕방 아줌마 아저씨가 중개판을 휘어잡는지에 대한 의문 내가 답해줄게. 설명충이라 쓰고 양심고백이라 이해하면 됨. 그럼.
질척거리는 거 싫어합니다. 드라이하게 용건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의 대장도 부동산 업자인데 왜 그들은 대한민국 조만한 서울 중개시장에 도전하지 않을까? 변호사 병신새끼들 처 만만한 게 부동산이라고. 지들이 부동산 중개한다 깝죽거리다 짜치게 중개사들과 대립각만 쳐만들고 실패했을까? 왜 부동산 중개에는 전문가도 대기업 해외 자본이 없을까? 이딴 생각 안 했어도 왜 나는 저 무식한 중개사도 아닌 중개보조원 자격증도 없는 새끼한테 몇백의 수수료를 줘야 할까? 존나 쉽게 돈 받아 처먹네 이런 생각 해봤을 거 아냐? 시발 그래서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았다는 게 공인중개사 자격증 시험 아냐?
뭔 개소리야 이 병신아.
왜? 내가 돈을 주고 사람을 쓰는데 왜 나보다 못한 사람이 중간에 있어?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뭐지 뭐지 하고 물으신다면
대답해드리는 게 인지상정.
이유는 지역성 하나 때문. 지역성 많이 듣는 단어고 흔한 단어인데 이게 또 우리 중개사들한테는 해외 자본도 막아주고 똑똑한 변호사 대기업들도 막아주는 든든한 보호막 같은 존재. 지구로 치면 자기장. 무식하게 직설적으로 씨부리면 동네 짬밥 동군형으로 먹는 게 아니라고. 무식한 복덕방 아재 지역 토박이가 서울 중개법인 쌈 싸먹고 재건축 입주장 정면에 제일 큰 부동산보다 뒷골목 조합원 아줌마 부동산이 더 바쁜 이유. 달단속반 존만한 좆문가 새끼가 뭔가 된 듯 유튜브에서 떠들 수 있는 이유가 다 지역성 때문이야.
멋있지?
이제 밑장 다 깠네. 이게 뭔 소리야? 형들이 달단속반에게 기대하는 것들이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난 전문가 아냐. 부동산 좆도 모른다고. 근데 시발 내 나와바리는 존나 잘 씨부릴 수 있어. 경우에 따라서는 전문가인 척 할 수 있다고. 존나 대단하지? 그러나 형들은 날 몰라. 왜? 지금까지 달단속반 채널은 부캐 채널로 숨겼으니까.
형님, 내가 전부 다 얘기해줬을까?
내가 누군지 내가 뭘 잘하는지 내가 어떤 새끼인지 몰라. 그니깐 가끔 본인들 인생에 베팅을 묻는데 아 시발 좆됐네 나 모르는데? 이런 상황에 내가 놓인다고. 근데 사람이 가오가 있지 시발 의지하고 믿는데 어떻게 또 대답 안 해? 좆문가 빙의해야지.
에이, 가오가 있지.
즉 달단속반의 나와바리를 벗어나면 형이나 나나 똑같아. 나도 공부해야 해. 그러니까 전문가 느낌의 조언을 받고 싶다면 딱 이 동네만 물어보면 된다. 확실히 선 긋고 나와바리 선언할게. 쪽팔리기 싫으니까 내가 아는 것만 물어보라고 형.
아, 내가 잘못했네. 아, 내가 큰 실수를 할 뻔했어.
그럼 시작할게. 존나 확실한 나와바리 달부동산 세력권. 반포 삼성 옥수 금호 왕십리 동대문 신당 성수 건대 자양 잠실 문정 장지 마천 고덕 공덕 아현 노원 가재울. 그리고 지방은 분당 판교 위례 미사까지 내 앞에서 주름 잡다가 뒤질 수 있어. 여기 내 세력권이야.
가자! 동생하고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아이 뭐.
끄지라 이 씨발놈아.
여기는 달단속반 나와바리 세력권 좆문가 빙의 쌉 가능. 그 외 서울 지역은 불인이는 압살하지만 전문가한테는 족발리는 수준. 존나 어디서 구전 전설 마냥 쳐들었지 경험하거나 공부하진 않았다고. 좀만 공부한 형들보다 모른다고 제발 이거 겸손하냐 존나 모른다고 몰라 모른다고요. 진짜 몰라 숨김 겸손하냐 그냥 쳐 모른다고.
이러면 완전히 나가린데.
그래도 그 동네 지역 특성은 형보다 모르지만 부동산 플로우는 보겠지. 그것만 원한다면 질문도 가능. 플로우 흐름 시야 포커스 모멘트 모먼트 모멘텀 아 뭐야 뭐 그런 것과 방향성은 가능. 경기도 몰라 시발 안 좋은 기억 있어. PTSD 오네. 전국 지방 그딴 걸 왜 관심을 가져. 서울공화국 잊지마. 상가 근생 신도시 상가 지식산업센터 오피스텔 따지고 보니 다 해봤네 가능해. 재개발 재건축 입주장 전문 중개사라는 건 다 알테고. 신도시 이택 협택 상가 그리고 건축 시행 분양도 나름 전문적으로 했어. 세종도 갈 뻔 하긴 했는데 그때 갔음 전문 분야가 세종시일 뻔. 그러나 안 가길 잘한 듯. 세종시 갔음 유튜버도 못했어. 여기까지만 딱 내 나와바리 세력권 제발 형.
아, 이러면 안 되지. 내 잘 알지.
이외는 하지마. 나도 공부해야 한다고. 나 공부하기 싫어 배우기 싫다고 제발 알았지? 학생 때도 안 한 공부를 왜 지금 시키냐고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아나 이 형들의 큰 그림을 내가 못 본 건가? 시발 이 형들 졸라 무섭네.
속임수 쓰지.
쓰고 보니 나 존나 전문가 같다. 시발 근데 인증 가능해? 아니 내가 왜? 그러니까 나 믿지 마 제발 형.
사고 크게 치겠네.
이번에 공부해야 하는 일원동은 드론 허가 이번 주말이라 조금 늦네. 그리고 커피값 밥값 하라고 후원해주는 건 너무 고마운데 문제가 있어. 귀찮아서 지급정보 등록 안 해서 못 받아. 후원 고마워하지만 후원하고 안 한다고 내 영상이 달라지진 않으니까 안 해도 돼. 아 절대 하지 말란 이야기는 아니고 안 해도 되는데 그렇다고 하지 않을 필요는 또 없고 해도 좋고 뭐 그런 거? 뭔 소린지 알지? 싫은 건 아닌데 또 대놓고 좋아하긴 체면이 있고 또 그렇다고 미소 짓는 건 사실이고
가지고 싶다.
또 그렇다고 후원에 움직이는 사람처럼 보이긴 싫다. 뭐 이도 저도 아닌 뭐 그런 거 이해하지? 어쨌든 결론은 달단속반은 복덕방이지 전문가 아니다. 끝. 다음 일원동 상록수 영상은 지금과 조금 다른 컨셉으로 올릴 것 같아. 그때 채널 방향성 체크 좀 해줘. 그럼 다음 주에 만나.
막 하셔도 돼요. 전 20세기 사람이니까.